사무엘상 육 장입니다.
제육 장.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지 일곱 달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그 있던 곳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려거든 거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니라. 그리하면 병도 낫고 그의 손을 너희에게서 옮기지 아니하는 이유도 알리라.
무엇으로 그에게 드릴 속건제를 삼을까?
블레셋 사람의 방백의 수요대로 금독종 다섯과 금쥐 다섯 마리라야 하리니 너희와 너희 통치자에게 내린 재앙이 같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의 독한 종기의 형상과 땅을 해롭게 하는 쥐의 형상을 만들어 이스라엘 신께 영광을 돌리라. 그가 혹 그의 손을 너희와 너희 신들과 너희 땅에서 가볍게 하실까 하노라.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느냐? 그가 그들 중에서 재앙을 내린 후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함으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속건제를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상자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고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지역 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여호와의 궤와 및 금쥐와 그들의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실으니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금보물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큰 돌 위에 두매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니라. 블레셋 다섯 방백이 이것을 보고 그날에 에그론으로 돌아갔더라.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 제물로 드린 금독정은 이러하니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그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드린 바 금쥐들은 견고한 성읍에서부터 시골의 마을에까지 그리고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놓은 큰 돌에 이르기까지 다섯 방백들에게 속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성읍들의 수대로였더라. 그 돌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오만 칠십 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르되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를 우리에게서 누구에게로 올라가시게 할까?
하고 전령들을 기럇 여아림 주민에게 보내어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옮겨가라.
아멘. 자, 육 장은요. 이제 어, 우리가 블레셋 땅에 법궤를 이제 놓쳤잖아요.
제십사 장.
법궤를 이제 빼앗기고 그 법궤가 그 땅에서 이제 골칫거리가 되죠. 가는 곳마다 독종이 일어나서 재앙이 임하니까 골칫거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돌려주는 거예요. 근데 돌려주는 과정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블레셋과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법궤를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결론적으로 말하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블레셋 사람들이나 법궤를 똑같이 다루고 있어요. 왜 그런지를 한번 볼게요. 일 절에 보면 이제 법궤가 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 지 일곱 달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여기서 지방이라는 단어가 이제 원어적인 의미로 말하면 빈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곳에 어, 법궤가 지금 블레셋 땅에 놓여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여기다 갖다 놔도 재앙, 저기다 갖다 놔도 재앙이니까 사람들이 아무도 없는 그곳에다가 이제 법궤를 방치해 놨어요. 일곱 달이라는 거는 성경에서 칠이라는 건 뭐예요? 완전 숫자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완전히 어, 그냥 완전히 방치된 어떤 이런 상태를 얘기를 합니다. 이제 그러다가 안 되니까 야 이거 빨리 보내자 이렇게 하면서 모여서 이제 예, 어, 합의를 하죠. 이제 회의를 합니다. 근데 보면 이들의 모습을 보면요, 너무너무 종교적인 형태가 다 있어요. 속건제를 드리자. 그러니까 어 이제 뭐 여러 가지 학자들마다 얘기하는데, 이제 블레셋도 바로 이제 이스라엘 옆에 있으니까 이스라엘의 어떤 제사 형태를 자기들도 많이 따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또 어 이제 기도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는 그 하나님에 대한 것들이 이미 너무 많이 알고 있어서 그냥 보내면 안 돼. 그냥 보내면 큰일 나. 왜냐하면 어, 법들이 이제 제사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제물에 또 이웃의 제물에 대해서 손해를 입히면 뭘 드리죠? 속건제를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속건제를 드려야 돼. 우리가 법궤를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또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어, 손해를 입혔으니까 속건제를 드려야 돼 해요. 그래서 그 속건제를 드리는데, 그러니까 흉내는 다 내잖아요. 그런데 그 속건제를 이제 드리면 병도 낫고 이제 이런 저주도 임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면서 이제 속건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떻게 드립니까? 보니까 독종 모양, 쥐 모양, 어, 이런 것들을 이제 금으로 만들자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왜 어, 독종은 우리가 알 수 있죠. 왜냐하면 독종이 이제 돌았으니까 독종 모양은 알 수 있는데 쥐 모양은 왜 쥐일까? 근데 이제 성경학자들이 많은 이야기가 뭐냐면 그 당시 아마 어, 쥐가 온 어, 블레셋에 다 침몰했고, 그래서 사람들이 죽었던 것들이 그 페스트, 쥐로 인해서 죽은, 이제 페스트로 인해서 많이 죽었을 것이고, 거기서 못 죽은 사람이 독조로 죽었을, 독종으로 죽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성경학자들. 그래서 이제 독종 모양과 그 쥐 모양으로 해서 다섯 개를 만들잖아요. 이 금으로 다섯 개를 만드는 이유가 뭐냐면 블레셋의 대표가 다섯 성읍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뒷부분에도 가면 아스토를 위해서 뭐를 위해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다섯 성읍에, 그러니까 일, 어, 그렇게 해서 어, 이제 금은보화를 수레에 다 실어서 보내자라는 건데, 너무 놀라운 건, 재밌는 건 뭐예요? 육 절에 보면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그러니까 출애굽의 과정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어떻게 해요? 수레에다 금은보화 다 실어가지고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다 이제 모티브해서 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법궤를 보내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이제 보내자라고 얘기를 합니까? 어, 암소, 암소를 이제 새 수레에 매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새 수레를 만들죠. 한 번도 짐이나 뭐 사람을 실어보지 않은 새 수레를 만들고, 그 다음에 젖나는 암소 두 마리. 젖난다는 건 뭐예요? 이미 이제 그러니까 지금 막 새끼를 낳았다라는 거잖아요. 그 두 마리를 해서 거기다가 이제 법궤도 싣고 금괴도 싣고 해서 이제 보내자라고 얘기를 해요. 어, 보면서 이제 보내면서 그 사람이 끌지 않아요. 사람이 끌지 않고 그들을 그 수레를, 암소를 어디 향하게 놔둬요? 벧세메스를 향하게 놔둬요. 그리고 이 암소가 어떻게 가는지를 보자라는 거예요. 봐서 만약에 이 암소가 벧세메스를 향해서 쭉 가면 이 자기 블레셋 땅에서 임했던 모든 재앙이 하나님이 주신 거고, 아니고 이 암소가 벧세메스가 아니라 이 암소는 어디를 향해서 갈 확률이 높아요? 새끼를 향해서. 왜냐하면 새끼를 떼어서 새끼는 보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뭐 사람이나 짐승이나 대, 새끼를 향한, 자식을 향한 그 사랑은 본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암소가 놔두면 어디를 향해서 가야 돼요? 눈물을 흘렸다고 했기 때문에 새끼들을 향해서 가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 이 암소가 새끼를 향해서 가면 이 일은 우연히 일어난 거야. 그러니까 이들이 뭔가 예배를 하고 제사를 지내도 어떻게 드려요? 시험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시험해 보려고 하는 이런 것들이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소가 어디를 향해서 가요? 벧세메스를 향해서 쭉 가요. 그것도 울면서. 이게 어, 무엇을 보여주냐면 이 벧세메스 그 소 자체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주권 아래. 이 소를 향해서 블레셋 사람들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깨닫게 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소조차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데 너희는 그것도 알지 못하냐? 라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용하고 이런 어떤 신앙들에 대한 하나님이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 당시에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복을 주는 도깨비 방망이처럼 여기잖아요. 그러니까 법궤만 있으면 우리가 다 승리해. 이렇게 하나님도 이용하고 이런 이들에게 블레셋도 또 이스라엘도 하나님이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왜 벧세메스로 보냈을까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왜 벧세메스일까요? 여호수아를 보면요, 이 벧세메스 땅을 누구한테 줬냐면 제사장 아론에게 준 땅이에요. 그러니까 그 땅에는 누가 살고 있었어요? 레위 후손들이 살고 있었겠죠. 특별히 거기에 고핫 자손이 살았어요. 고핫 자손은 법궤를 어떻게 해요? 메고 움직일 수 있는 그 어, 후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예배에 대해서 법궤를 보내면 누구보다도 어떻게 해요? 그 법궤를 잘 관리할 수 있고 그런 땅에 보내요. 그리고 십삼 절에 보면 법궤가 들어오는 모습을 멀리서 보고 사람들이 기뻐요. 이야, 이들은 그랬을 거예요. 법궤가 돌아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한테 다시 돌아왔어 라고 생각할 수 있었겠죠. 그래서 그들이 십사 절에 뭘 하냐면요, 그냥 지나칠 수 있는 말이에요. 십사 절에 어, 이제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에 있는 곳에 이르니까 이제 선지자 무리들이 막 이제 뭘 해요? 법궤가 돌아오니까 제사를 드려요. 제사를 드리는데 무엇으로 드립니까? 여기 보니까 암소로 드린다 그래요. 여러분, 번제는요, 어, 우리가 이미 레위기에서 봤지만 레위기 일 장에 나와요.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려거든 흠없는 숫염소, 숫암소 어, 이렇게 드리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암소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번제물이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이들이 누가 그렇게 드려요? 일반 백성들이요? 아니요. 제사장 그룹들이. 그러니까 예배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아야 되는 그들이, 하나님이 여러 지역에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제사장들이 살고 있는 여기를 가면 그래도 법궤를 그동안처럼은, 그동안은 이 법궤만 가면 승리를 할 거야 라고 하면서 도깨비 방망이처럼 여겼지만, 여기를 보내면 그래도 이들이 제대로 이 법궤에 대한 그 부분들을 다시 회복하지 않을까 해서 보냈더니 그들이 말도 안 되는 일을 하죠. 더 심각한 건 뭐예요? 법궤를 들여다보죠. 이들은요, 어, 민수기의 사 장에 보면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어, 고핫 자손이 이렇게 들어간다, 성소에 들어가는데 보지 못하도록, 보지 않도록 해라 라는 거거든요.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은, 이들은 그 예배, 요즘의 말을 말하면 예배의 전문가예요. 그렇죠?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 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지금처럼은 뭐 우리는 막 예배 형태가 다 여러 가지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모든 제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정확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기획을 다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렇게만 드려야 돼요. 그것을 제사장들은 이미 마르고 닳도록 습득, 습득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미 이들 안에는요, 하나님을 향한 존중의 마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자기들이 봤을 때 좋은 걸로 우선 눈에 띄는 대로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결국은 어떻게 해요? 어, 궤를 들여다 보니까 그걸로 인해서 여기에 보면 뭐 칠십 명이 죽었다. 또 우리가 성경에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가로친 것들이 나와요. 이 가로친 것들은 뭐냐면 이제 성경의 사본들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 어떤 사본에는 이 말이 있기도 하고 어떤 사본에는 없기도 해요. 그런데 이게 있거나 없거나 해석에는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정확히 해야 되니까 이제 가로쳐서 보여주는데, 그러니까 어떤 사본에는 오만 칠십, 오만 명, 오만 칠십 명이 죽었다라고 하고, 뭐 일반적인 사본에는 칠십 명이 죽었다라는 거죠. 근데 뭐 몇 명이 죽은 게 문제가 아니라, 어, 제사장들이 법궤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아야 되는 그들이 그것을 어겨요. 그리고 죽임을 당해요. 그러니까 왜 들여, 들여다봅니까? 법궤에 대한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마음을 다 잃어버려요. 하나님의 위엄스러운 영광에 대한 다 잊어버리고, 이 당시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그냥 나에게 도움이 되는 수호신 같은, 가나안에 많은 신들이 있잖아요. 그 신들이 뭐예요? 다 복을 주는 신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보여주는 게 어, 육 장입니다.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도 블레셋 사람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똑같은 게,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죽어나니까 벧세메스 사람들이 어, 이 법궤 못 가지고 있겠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기럇 여아림 사람들을 불러서 야, 법궤 가져가. 어떤 모습이에요 이게? 블레셋하고 똑같잖아요. 재앙이 임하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스도로 보내고 막 보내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블레셋 사람들이나 하나님을 대하는 것들이 똑같이 이렇게 변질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어, 이 당시는요, 자기를 괴롭히는, 자기들에게 손해를 입히는 그 하나님을 수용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불편한 하나님은 싫어요. 그냥 나에게 복을 주는 하나님만 원하지 불편한 하나님은 싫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는 헌신이라는 걸 다 잃어버렸잖아요. 그냥 내가 믿고 싶은 하나님을 믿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그 믿음의 선포에 계속 올바른 이 단어를 넣은 게, 예전에 이 맛을 잃은 소금이라는 차, 어, 노래 기억나시나요? 맨 처음에 제가 이 믿음의 선포 설명하면서 자기가 만든 하나님, 여행 가고 싶으면 여행 가고 이러면서도 다 예배하는 맛을 잃은 소금이죠. 그 찬양 이번 오늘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다 잊어버리셨어요. 그러니까 설교가 매일 때로, 새로운 거 할 필요가 없어요. 이미 다 저는 그 노래는 다 기억하고 있을 줄 알았는데 다 그렇게 지금 신앙이 그냥 내가 믿기 편한 하나님을 믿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거든요. 그걸 하나님이 꼬집기 위해서 어, 블레, 그 법궤를 가져오는 과정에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혹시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다 팔다리 다 잘라진 그런 하나님 믿고 있는 건 아닌지 돌아보길 바래요. 그러니까 불편한 하나님은 싫다라는 거예요. 이 시대가 젊은이들도 다 그렇잖아요. 근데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어, 그 모습이 신약에 넘어오면 어떻게 보여지냐면, 그 군대 귀신 들린 그 거라산 귀신이 붙은 형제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내쫓아주죠. 그래서 온전케 되어졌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그 땅에서 내쫓김을 당하죠. 빨리 나가. 왜 나가요?
그 귀신떼가 어디로 들어가요? 돼지떼로 들어가서 자기들한테 손해를 입혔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온전케 되는 것보다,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것보다 일단 나에게 손해를 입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이 땅에서 비켜주세요, 나가주세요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내 편의에 따라서 나에게 유익이 되면 thank you, 아니면 이런 하나님은 싫고 이런 건 아닌지 육 장을 통해서 보라고 우리에게 경각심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한 날도요, 내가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 진짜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 늘 나의 필요만 채우고 어, 나에게 도움만 주는 그런 하나님으로만 섬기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볼 수 있는 귀한 한 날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사무엘상 육 장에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특별히 제사장들이 법궤를 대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을 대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믿고 있는 것은 아닌지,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나에게 유익만을 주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선택하고 믿는 것은 아닌지 돌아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 그 경외감 잃어버렸다라면 이 새벽 다시 우리의 모습 돌아보고 회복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